오늘은 칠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그동안의 빅테크주들을 중심으로 한 이 상승 랠리 뒤에 차익 실현 흐름이 나온 이 미국 증시 오늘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또 전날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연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두 번 더 인상할 것으로 예상한다 라고 한 발언에 긴축 경계감도 더 불거졌습니다. 월러 이사는 전날 한 연설에서 인플레이션을 우리의 목표치로 되돌리기 위해서 올해 남은 네 번의 회의 동안 두 번 더 영 점 이오 퍼센트씩 금리가 오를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월러 이사의 발언에 올해 중에 연준이 금리를 한 번 더 인상할 가능성은 장중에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전날에는 이십 퍼센트가량이 그쳤었거든요. 최근 미국의 유월 씨피아이에 이어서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까지 둔화하는 조짐을 보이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예상보다 빠르게 줄고 있다는 전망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수입 물가도 이 같은 전망에 힘을 보탰어요. 미국의 수입 물가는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해서 이 개월 연속 떨어졌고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는 육 점 일 퍼센트 하락해서 오 개월 연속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번 일주일간에 보면 다우지수 이 점 삼 퍼센트가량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나스닥 지수도 각각 이 점 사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난 삼월 이후 가장 높은 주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둔화하고 있다는 소식이 이번 주 증시 반등에 가장 큰 영향을 줬어요. 다만 오늘은 강한 반등 뒤에 일부 숨고르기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우만 상승했습니다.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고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일 퍼센트 하락 사천오백오, 나스닥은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하고 만 사천백십삼, 사천오백 넘었죠. 또 만 사천 넘은 상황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떨어질 때는 또 일반적으로 보면 가장 많이 떨어집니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해서 삼천칠백오십입니다. 올해 미국 증시 상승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른바 Magnificent Seven, 향후 주가 방향 또한 앞으로의 이 주요 관심사가 되고 또 시장의 변수입니다. Magnificent Seven은 아시다시피 일곱 종목입니다. 애플 시가총액 순서대로 오늘 삼조 달러 다시 올라섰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메타. 시가총액 순서대로 이렇게 시가총액이 십일조 달러에 이르면서 올해 상반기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십팔 퍼센트나 상승하는데 가장 큰 비중으로 사분의 삼, 칠십삼 퍼센트나 차지했습니다. 이 일곱 종목이. 오늘날의 이 빅테크는 이천 년의 닷컴 버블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십삼 년 전에 기술주들의 이 기업 규모와 매출과 이익률 규모, 또 기술력 등은 현재의 빅테크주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형 기술주들은 순현금 보유량이 평균 이천억 달러, 약 이백육십조 쌓아놨어요. 반면에 중소형 기술주들은 순부채 상태가 비교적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빅테크주들보다 중소형주의 기술주들이 금리 인상에 더 큰 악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요 종목들을 보면 주가 변화 보면 엔비디아, 메타만 하락했습니다. 테슬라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고 애플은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해서 시가총액이 다시 삼조 달러에 올라섰습니다. 아마존도 영 점 이팔 퍼센트 올랐고 메타가 일 점 사오 퍼센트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했어요. 사백오십사 점 육구 달러입니다. 나흘 만에 떨어진 것입니다. 앞서서 엔비디아는 영국의 반도체 기업 에이알엠, 에이알엠의 아이피오 때 핵심 투자자로 참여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오늘 실적 발표, 대형 은행들이 이 분기 실적 발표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삼월에 이 파산 등의 금융 리스크가 확대됐던 가운데 대형 은행들의 실적이 공개됐는데 제이피모건은 높은 금리와 이자 수입 증가로 인해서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내놨습니다. 시티그룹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실적이 줄긴 했으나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했어요. 웰스파고도 예상보다 개선된 실적을 내놨습니다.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시티 등 모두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것입니다. 금융주의 대표적인 기업이죠. 시가총액이 삼성전자의 사백삼십팔 조보다도 훨씬 높은 약 오백칠십 조, 제이피모건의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어요. 사백십삼억 천만 달러, 월가 전망치 삼백팔십육억 육천만 달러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또 순이익도 육십칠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백사십사억 칠천만 달러로 집계가 됐어요. 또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은 사 점 칠오 달러, 추정치 삼 점 구칠 달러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은행 수익성의 상징인 이 분기 순이자 이익은 사십사 퍼센트 급증한 이백십칠억 팔천만 달러로 역대 기록을 세웠습니다. 웰스파고는 이 분기 순이익이 사십구억 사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보다 오십칠 퍼센트 급증했어요. 주당 순이익도 일 점 이오 달러, 시장 전망치 일 점 일육 달러를 웃돌았습니다. 웰스파고는 미국 은행 중에서 상업용 부동산 대출 규모가 가장 큰 은행으로 유명합니다.
시티그룹은 순이익이 삼십육 퍼센트 급감을 했고 매출도 일 퍼센트 줄었는데 시장 예상보다는 나은 실적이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제이피모건의 주가는 조금 올랐어요. 영 점 육 퍼센트, 웰스파고도 영 점 삼 퍼센트, 시티는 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특히 지역 은행들은 내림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오늘 실적을 내놓은 스테이트 스트리트 은행의 경우 십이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실적 발표 결과 대형 은행의 실적이 꽤 탄력적인 수준을 보이고 있고 또 부도율도 여전히 역사적으로 매우 낮은 수준이고 경제에 좋은 신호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유나이티드 헬스, 미국 최대 의료보험 회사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의 해외 주식 비중 십 위에 올라있는 기업입니다. 약 이조 삼천억 정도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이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보다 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고 이익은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육 점 일사 달러에 달해서 월가 추정 오 점 구구 달러를 크게 넘었습니다. 주가는 칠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상장된 기업들의 순이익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상 수준으로 나온다면 이것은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이후 가장 부진한 상황이에요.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로 나갈수록 순이익은 점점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육 퍼센트가 현재까지, 이제 실적 발표 시작했죠. 육 퍼센트가 현재까지 이 분기 결과를 보고했는데 이들 중에 팔십 퍼센트는 추정보다 실제 이피에스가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이것은 오 년 평균은 칠십칠 퍼센트였어요. 십 년 평균은 칠십삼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제 십 퍼센트도 아니고 육 퍼센트가 실적 공개했으니까 앞으로 더 두고 봐야 되겠죠. 미시간대 칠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칠십이 점 육으로 급등해서 전월치 육십사 점 사, 월가 예상 육십오 점 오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두 달 연속 상승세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후 일 년 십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미시간대는 인플레이션 완화와 노동시장이 탄탄해 심리가 크게 개선됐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